오늘 여러분들 윤리 쇼츠입니다. 오늘 윤리 쇼츠로 삶과 죽음 관련된 윤리적 쟁점을 함께 보았습니다. 뇌사, 안락사, 인공임신 중절을 보았고요. 삶과 죽음 관련된 쟁점으로서 우리가 아까 명장면을 띄워드렸습니다. 뇌사 관련된 문제에서 가장 큰 물음은 죽음의 판정 기준이 무엇일까이고요. 찬성과 반대는 각각 뇌사와 심폐사를 죽음의 판정 기준으로 보고 있다는 거, 그 근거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유용성을 증진하기 위해서 뇌사를 죽음으로 인정하자라고 하고요. 보통은 존엄성에 위배되기 때문에 심폐사를 죽음으로 보자라고 하는 입장이 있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 안락사입니다. 우리에게 죽음 선택할 권리가 있을까에 대한 물음 속에서 안락사의 유형을 딱 분류해봤고요. 안락사의 찬성 입장으로서 유용성 증진을 위해서 또는, 또는 죽음 선택할 권리가 있기 때문에 잘 죽을 권리도 있다라는 입장에서 안락사에 대체로 찬성한 입장 보았습니다. 나아가서 죽음 선택할 권리가 없다. 나아가서 의무론과 자연법 윤리 관점에서는 의무에 위배되기 때문에, 자연질서에 위배되기 때문에 안락사에 반대해야 된다라는 입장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 여러분들 인공임신 중절에서는 여성의 선택권이 더 중요할까, 태아의, 선택, 태아의 생명권이 더 중요할까에 대한 물음 속에서 찬성과 반대 함께 봤고요. 바로 친선택론의 근거들, 친생명론의 근거들과 함께 요 인공임신 중절에 대한 쟁점들을 비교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고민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근거와 주장을 만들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윤리쇼는 여러분 끝나게 되겠습니다. 네.